864번 설명드리겠습니다. 오른쪽 그림과 같이 두 함수 y equal ax 제곱, y equal bx 플러스 c가 있다. 그런 다음에 함수, 이 무리함수의 그래프의 기형을 그려라 이렇게 나왔어요. 그래서 ABC를 먼저 구해야 돼서 일단 간단한 A부터 먼저 구합시다. A는 2차 함수고요. 여기가 1,1 지나죠. 요 식에다가 1,1을 대입을 해서 A를 구해내고요. 그 다음에 요 직선은 1,1 지나고 마이너스 2,4를 지나요. 그래서 1,1 지난 거 요거, 마이너스 2,4 지난 거 요거 두 가지, 요 두 가지를 연립해서 계산을 하시면 돼요. 그래서 B는 마이너스 1 나오고 C는 2가 나왔어요. 그래서 다 구했죠. 이렇게 세 개. 그 다음에 밑으로 잠깐 내리시면 여기 요 A 자리에다가 요 A 자리, 요 위에 A 자리에다가 마이너스 1을 넣고요. 그 다음에 A 자리는 플러스 1이네요. A 자리는 플러스 1이네요. 플러스 1이고 B가 마이너스 1이네요. 그리고 여기가 C가 2라서 이렇게 나왔네요. 됐죠? 그러면 얘가 제로가 되는 지점, 얘를 버렸을 때 y equal 마이너스 2가 start point라 그랬죠? 그래서 1, 마이너스 2가 start point인 거는 1, 마이너스 1, 마이너스 1, 마이너스 1, 마이너스 2. 요 5번 빼놓고는 다 맞네요. 그리고 여기에 마이너스 붙었잖아요. 그럼 이렇게 진행을 해야 돼요. 이렇게 진행하는 거는 1번뿐이 없네요. 아시겠죠? 잠깐 화면 멈추고 필기를 하십시오.